오늘은 삼월 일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완전히 겨울 날씨네요. 오늘은 음, 산에 일을 온 게 아니라 음, 감자밭에 어, 감자를 심으려고 거름을 주러 왔습니다. 여기는 터키식 텃밭인데 어, 애엄마가 만들어 달라고 해서 만, 이렇게 예, 좀 노력을 해서 만들어 줬습니다. 작년에 심었던 쪽파가 지금 올라오고 있고 빨간 상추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. 아이고, 마늘도 처음이라 안, 안 덮어져서 많이 죽었고, 양파, 마늘, 그 다음에 저기는 당근밭입니다. 여기는 감자밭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어, 생강을 조금 심을 예정입니다. 여기 이렇게 사각 쳐진 데는 임시 간이 화장실을 가져다 놓을 자리고요. 저 위로 땅이 백만 평이 자연 정원입니다. 여기서부터는 저 혼자만 들어갈 수 있, 있기 때문에 어, 사월 달부터는 포크레인이 들어와서 길도 내고 꽃나무를 옮겨 심을 예정입니다. 저쪽에 어, 푹 파져 있는 데는 주차장 겸 폭포를 만들 자리고요. 자연적으로 계곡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어, 물은 걱정이 없습니다. 아이고, 날씨가 추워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. 일을 해야 땀이 나서 덜 추울 것 같습니다. 이곳은 해는 워낙에 잘 들어와서 눈이 와도 금방 녹아버리기 때문에 눈 구경은 하기가 좀 힘듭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어, 감자밭까지만 마감을 짓고 너무 추워서 좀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처음 농사를 짓는 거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양파도 반절밖에 안 살고 마늘은 한 이백 개 심은 것 같은데 이십 개 났네요. 다 죽었나. 덮어줘야 된다는데 뭐 아무것도 모르는, 모르고 심은 거라 여튼간 다음부터는 잘 심어야죠. 여름에 와서 여기서 그냥 바로 먹을 것들이라 빨리 마감을 짓고 나가 보겠습니다. 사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공사를 하기 때문에 몰라보게 달라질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